팀 라인업.
블루원 엔젤스의 소개가 이어지겠습니다.
엔젤스 캡틴 엄상필,
엄상필 선수가 팀 리더고요. 어, 총 선수 구성은 여섯 명으로 되어 있습니다. 최원준, 서한솔, 다비드 사파타, 강민구, 김갑선 선수인데요.
그리핀 김갑선,
자, 엄상필 리더는 사 승 삼 패를 지금 기록을 하고
오늘도 승리를 에이스카드
네, 그렇습니다.
있고요. 네, 최원준 선수.
블루 머신건 강민구,
여섯 개 팀이 이제 창단이 됐을 때 이제 가장, 예, 최근에 생긴, 이게 마지막으로 생긴 팀이 이제 블루원 엔젤스입니다.
네, 자, 강민구 선수 좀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 이 승 칠
쇼타임 마모스 다비
음, 네.
패로 성적이 좀 좋지 않습니다.
사파타가 그래도 최근에, 예, 폼이 경기력이 좀 살아났습니다.
엔젤 승리의 날개
네, 육 승 사 패로 성적이 가장 좋아요.
네. 자, 그리고 팀의 막내 서한솔 선수입니다. 오늘, 예, 단식 경기와 혼합복식 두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
네, 일 승 사 패로 좀 저조합니다. 오늘 좀 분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즐거운 마음으로 승리를 즐겨라.
에스케이 렌터카 위너스입니다.
위너스 팀 라인업.
일 라운드 이 승 삼 패 했고요. 어제 웰뱅 피닉스와의 경기에서 삼 대 삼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.
캡틴 강동궁,
현재 이 승 일 무 삼 패 기록. 자, 강동궁 선수가 소개되었습니다. 팀 리더 강동궁.
나이스가이 델빈 자이언트 에디 라펜스,
네, 삼 승 칠 패. 자, 에드레펜스 오 승 오 패입니다.
네,
드디어 돌아온 승부사 김형건,
자, 김영권 선수 오 승 일 패로 성적이 제일 좋군요.
그렇죠.
오늘은 반드시 승리를 고상훈,
자, 그리고 고상훈 선수가 소개됐습니다.
네, 삼 승 삼 패.
트로피 여왕 임정숙,
임정숙 선수 역시 삼 승 삼 패입니다.
임정숙 선수입니다. 네,
열정엔진 김보미.
네, 김보미 선수 이 승 사 패.
김보미 선수는 오늘 라인업에, 예, 들어가지 않았고요.
양팀 인사 올라오십시오.
오늘도 임정숙 선수가 오늘 또 경기를 치르겠습니다.
임정숙 선수,
팀리그 이 라운드, 에, 둘째 날 나이트 세션의 경기입니다.
선수.